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벨 업 애프터 이펙트 두 번째 시간에는 1강의 영상 작업에 이어서 진행이 되는데요. 타임라인 패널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다양한 효과들과 마스크 기능으로 짧은 영상을 완성시켜 보려고 합니다. 자, 함께 가보실까요? 불러오기 한 영상을 타임라인 패널에 배치하고 다양한 옵션부터 프로젝트 패널까지 같이 체크해 볼게요. 지난 시간 작업물에 영상 소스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앞 시간에 불러오기 했던 인물 영상 소스가 있죠? 이거 그대로 드래그해서 여기 제일 위쪽으로 옮겨볼게요. 불러오기 한 영상 클립 옆에 작은 화살표 요 옵션을 열어주세요. 여기 변형 옵션에서 기준점, 위치, 비율, 회전 다 수정 가능합니다. 우리는 비율에서 쭉 드래그해서 한 70% 정도로 작게 줄여줄게요. 비율은 단축키 S를 사용합니다. 또 다른 옵션들을 보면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고 불투명도에서 투명한 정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불투명도는 단축키 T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아까 만들어둔 글자는 여전히 안 보이는데요. 영상 레이어를 글자 레이어 아래쪽으로 순서를 옮겨볼게요. 이렇게 잘 보이죠? 배경의 빨간 레이어도 위치값을 수정해서 옮겨봤습니다. 우리는 텍스트 레이어의 타이밍을 조금 조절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자르고자 하는 클립을 선택하고 이 현재 시간 기준점을 옮겨서 어디에서 자를까 결정했다면 그 부분에서 Alt 그리고 대괄호 열기를 눌러보세요. 클립이 깔끔하게 잘라졌죠? 좀 더 디테일하게 조정하고 싶으면 마우스로 클릭 드래그해서 좌우로 조정해보세요. 이 타임라인을 더 자세히 볼 때는 키보드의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눌러서 확대 축소하거나 여기 하단의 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상 클립을 자를 때는 뒷부분이 남겨진 상태로 자르고 싶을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땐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Ctrl Shift D를 눌러주세요. 그럼 앞뒷부분이 그대로 남은 채로 클립을 자를 수 있습니다. 레이어 길이 조절 어렵지 않죠? 네, 다음으로 영상 클립에 효과를 몇 개 적용해서 간단한 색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효과 및 사전 설정 패널에는 다양한 효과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메뉴들 중에서 색상 교정 여기 들어가서 곡선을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이 효과를 적용할 레이어에다가 drag and drop 해주세요. 그러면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이 효과의 디테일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곡선 효과의 이 메뉴를 열어보면 RGB, 영상 전체의 밝고 어두움부터 빨강, 녹색, 파랑 항목들이 있네요. 색감을 더 강하게 또는 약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사선에 포인트를 찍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미지의 밝기 조절을 하는데 아래쪽이 어두운 영역을, 위쪽이 밝은 영역을 조절하는 거고요. 기준선 위로 가면 더욱 밝고 값이 높게, 아래로 가면 어둡거나 값이 낮게 연출이 돼요. 저는 살짝 뿌연 느낌이 좋아서 이 정도로 조절해 볼게요. 다른 효과도 한번 써볼까요? 메뉴 중에서 스타일화 들어가서 포스터화를 드래그해서 추가합니다. 짠! 이 효과는 드래그해서 조정하면 되고요. 지금은 사용 안 할 거라서 효과 앞에 FX를 꺼줄게요. 다양한 효과들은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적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이렇게 색보정이 완료된 영상에서 원하는 영역만큼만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마스크 기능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인물 동영상을 빼놓고 다른 레이어는 잠궈줄게요. 좀 헷갈리니까요. 타임라인 패널에서 레이어를 선택하고 도구 패널에서 도형 아이콘을 꾹 눌러보세요. 여기 있는 모양대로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건데요. 저는 둥근 사각형 도구를 골라볼게요. 그 다음 영상 위에 클릭 드래그해서 마스크 영역을 그리면 되고, 그림을 그리면서 Shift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마스크 가장자리에 영역 표시가 잘 안 보이니까 타임라인에서 마스크 표시 색상을 변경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씌웠지만 여전히 위쪽이 좀 허전해서 글자를 하나 더 넣어줄게요. 텍스트 레이어를 잠금 해제합니다. 글자랑 영상 위치 조금씩 조정하고요. 텍스트 레이어는 컨트롤 D를 눌러서 하나 복제해 주겠습니다. 폰트 크기는 40, 자가는 마이너스 20, 기울기 주고 인물 위에 배치합니다. 글자 내용은 레벨 업 애프터 이펙트 라고 적어봤습니다. 맞춤 패널에서 글자가 중앙으로 올 수 있게 클릭 클릭 해주고요. 이렇게 만든 마스크는 나중에 형태를 수정하거나 옵션에서 디테일을 조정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드디어 비디오를 완성했습니다. 미리 보기 프리뷰로 재생해보고 완성된 영상을 확인할 때 점검해야 하는 몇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자, 타임라인 전체를 봅니다. 완성한 영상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해보세요.
작업한 영상이 이렇게 완성됐네요. 그리고 이렇게 스페이스바로 플레이하는 거는 우측의 미리 보기 패널에서 재생, 멈춤을 클릭하는 거랑 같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작업을 할 때에는 preview의 해상도를 낮게 조절하면 좋아요. Composition 패널 하단에 전체라고 보이는 이 글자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전체, 절반, 3분의 1, 4분의 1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4분의 1 골라볼까요? 뭔가 화질이 낮아진 것 같죠? 지금은 이렇게 보이지만 이 해상도 조절은 최종 결과물을 출력했을 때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작업 중에 모니터 화면에서 조금 덜 선명하게 보여주고 작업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네, 이렇게 샘플 영상 A의 마무리 작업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새 프로젝트 만들고 영상 불러오고 comp도 만들고 글자도 넣어보고 두 번의 수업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공부했죠. 다음 시간에는 업데이트된 rotobrush 기능을 공부하고 자연스럽게 합성하는 과정까지 함께 실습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